이천이십이 년 도쿄. 한 책방거리로 유명한 진보초에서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가 열리는데, 바로 탐정 니시마리 마코토 시리즈의 작가인 카가미 하루카의 팬 사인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 분 한 분 소중한 독자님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던 중 한 남자가 다가오는데,
英二さん。
大盛況じゃないか。
소설 속 과학적 고증을 담당한 생물학자인 시지마 에이지.
はるかさんもも うミステリー界のベストセラー作家だな。あ、
これもすべて英二さんのおかげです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
わざわざ並ばなくても来るんだったら言ってくれたらよかったのに。本当に私のサインが欲しくて来たんですか？それともあかりさんに会いに。
いやいやいやいや。
ん？
あ、いや、まあ、あの、二人の顔が見たかったってのはまあ確かなんだけど、あ、今日 はお願いがあってきたんだ。
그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유명 추리소설 작가인 카가미
お 願い？
ああ、今 度俺の生家でひゃくね んに一度の代替わりの行事があるんだけど、その時にどうしても調べてほしいことがあって。
하루카에게 백 년에 한 번 열리는 시지마 가문 계승식에 참석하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불로열매와 얼마 전 본가에서 발견된 백골 시체에 대해
何を調べるんです か？
代々う ち に伝わる不老の果 実、そして掘り起こされた白骨死体について。
조사해 줄 것을 부탁하기 위해서죠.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영화일까요? 아니면 드라마일까요? 지금 이 영상은 인게임 게임 플레이 영상입니다. 오늘 알아볼 게임 미스테리 어드벤처 백년의 봄날은 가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스퀘어 에닉스에서 출시한 백년의 봄날은 가고 PC, 플스, 닌텐도까지 다양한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도록 출시되었습니다. 실사 촬영을 기반으로 스토리를 전개하는 실사 인터랙티브 장르의 게임으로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특히 연출 화면을 풀 스크린으로 보여주지 않고 상단과 하단에 시네마스코프를 배치함으로써 더 영화같이 즐길 수 있었던 게임이에요. 스포는 최대한 줄이면서 이 게임의 장단점 그리고 진행 방식에 대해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아, 인트로 영상은 게임의 첫 화면이니 스포당했다고 화내지 마세요. 백년의 봄날은 가고 이 게임은 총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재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추리를 이어가는 전개입니다. 추리물답게 사건 트릭을 영상에 녹여 찾아가는 재미가 있으면서 이건 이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모든 상황을 의심하며 시청했더니 흥미진진하게 스토리 전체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이 몰입감을 더 높여준 건 배우들의 연기라고 생각합니다. 와, 연기 잘한다 생각될 만큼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했고 각 챕터별 캐릭터가 바뀌더라도 전혀 어색함 없이 그 상황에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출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였는데요. 범인을 특정하는 장면에서도 불안해하거나 각각의 캐릭터별 상황의 표정 연기를 추가하여 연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짧은 영상이 반복되는 게 아닌 드라마를 시청하듯 적당한 길이의 영상이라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생각은 크게 많이 들진 않았습니다. 다만 이 게임 연출 부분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플레이하면서 사건을 정리하고 가설을 도출할 때 아, 이 가설은 너무 억지 아닌가 하는 부분이 많아 몰입도를 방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이 한 가지는 정말 아쉬운 점으로 보였습니다. 다음 알아볼 것은 게임 진행 방식입니다. 진행 방식이 워낙 단순해서 크게 세 가지로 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연출된 스토리 영상을 드라마 보듯 쭉 시청하면서 그 사건에 몰입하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선택지가 나오기는 하지만 빠른 선택을 요하거나 나비 효과 같이 내 선택으로 스토리 전체가 바뀌는 장치가 아닌 사건에 도움이 되는 독백이나 이 스토리에 직접 참여하여 더 몰입감을 높여줄 수 있는 장치로 그냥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고 몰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영상 속에 있는 단서를 각 의문에 맞춰 사건을 정리하고 가설을 도출하면 되는데요. 가설을 도출한다라 말로만 들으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의문이라는 패널에 단서 패널을 연결하여 가설을 도출하는 방식인데, 각 패널을 맞출 때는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패널을 넣을 수도 있지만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각 패널의 문양을 보고 그림 맞추기 하듯 패널을 이어나갈 수 있고, 패널이 이어졌을 때는 가설이 자동적으로 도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사건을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고요. 사건이 정리되었다면 마지막 세 번째, 진실은 언제나 하나. 추리 장면에서는 각 질문에 지금까지 정리한 가설과 단서를 기반으로 답을 찾아 선택하는 방식인데, 특히 추리 장면에서는 자신의 선택으로 배우들의 연기와 스토리 진행이 바뀌다 보니 더 몰입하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추리가 틀렸을 때 게임이 끝나는 스토리로 바뀌는 거지만요. 추리가 틀리더라도 미래 장면의 힌트를 볼 수 있고 다시 사건 정리도 가능하여 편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전 횟수 제한도 없어 마음껏 틀려도 되지만 실수가 많아지면 평가 점수도 낮아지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게임 진행 방식은 크게 어렵지 않고 단순해서 편하게 즐길 수 있었던 건 마음에 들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사건 정리 부분이 아, 조금만 바뀌었어도 더 재미있게 플레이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사건 정리 패널을 조합하는 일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 조금 지루하게 느껴져 아쉬운 부분으로 보였습니다. 사건 현장을 둘러본다든지 하는 새로운 방식의 사건 정리가 중간중간 있었다면 지루함 없이 플레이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총 엔딩까지 플레이 타임은 열다섯 시간으로 볼륨이 적다는 평가가 많은 게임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론 볼륨이 약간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볼륨을 늘려 중간중간 스토리상 개연성을 높이는 연출이 추가되었으면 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토리를 잘 만들어두고 아, 이 장면을 이걸로 넘기네 하면서 아쉬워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건 사담이지만 추리 영화나 명탐정 코난 같은 애니메이션을 보면 가설이나 추리가 엇나갔을 때 조금은 탐정이 뻔뻔할 줄도 알아야 하는데 너무 정직하더라고요. 인정이 너무 빨라요. 아, 거기서 그걸 인정하면 어떡해 하면서 게임을 진행했었네요. 그래도 엔딩까지 진행하면서 특별한 컨트롤이 필요 없는 게임이라 편하게 영상 감상하면서 푹 쉬고 싶을 때 즐기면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추리나 미스테리 같은 장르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모든 상황을 의심하며 생각하고 하나하나 직접 풀어가는 재미가 있으니 꼭 한번 즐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백년의 봄날은 가고 다음 작품은 더 좋은, 더 재미있는, 더 흥미로운 게임으로 나오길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